안녕하세요. 정경호입니다. 오늘 이 시간은 세종의 소통 리더십, 우리 역사적 멘토들을 통해서 우리 소통 리더십 위대한 멘토들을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요. 첫 번째, 세종. 주제를 마음을 얻어라, 이런 주제로 말씀 좀 드릴까 하는데, 세종은 네 가지의 아주 특별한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. 소통 리더십. 첫 번째, 신뢰의 소통이었다라는 거고요. 두 번째는 인본주의적 소통. 세 번째는 수용과 개방의 소통을 했다라는 거고, 네 번째, 대리와 위임의 소통. 자, 첫 번째 신뢰 소통의 결정적인 증거가 뭘까요? 신뢰의 결정적인 소통의 증거. 당시 조선시대에는 임금이, 왕이 신하랑 의논을 한다라는 문화 자체가 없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그때 당시에 세종대왕이 이제 경연이라고 하죠. 예, 말 그대로 토론 문화를 말 그대로 표현해서 처음, 네, 이 부분들을 통해서 상호간에 교감을 하고 공감을 하고 더 나아가 상대방의 진짜 마음을 이해하게 되니까 충신들은 목숨을 걸고 세종대왕에게 자신의 어떤 그 충성을 바쳤다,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. 그 신뢰 소통이 위대한 이유는 첫 번째, 약속을 지켰고요. 두 번째, 경연을 통한 토론을 통해서 끊임없이 서로가 엄청난 어떤 소통들이 이루어졌다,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. 두 번째는 인본주의적 소통입니다. 인본주의적 소통. 이건 다름이 아니라 사과의 문화, 사과의 태도를 가졌다는 겁니다. 외람된 말씀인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가장 큰 리더의 잘못이라고 한다면, 가장 큰 리더가 어찌 보면 반성해야 된다면 사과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사과하지 않는 문화, 사과 커뮤니케이션이라는 뭐 주제 뭐 이런 발표도 많이 있곤 하는데, 제가 봤을 땐 정말 머리 숙여 리더가 사과했을 때 팔로워들은, 말 그대로 따르는 자들은 더 그 부분에 대해서 수렴하게 된다는 겁니다. 세종대왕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죠. 그 부분에 대해서 자신의 책임은 완전히 인정을 하면서 더불어서 뭐죠? 사과할 땐 과감하게 사과를 했다는 겁니다. 세 번째, 수용과 개방의 소통을 하셨습니다. 세종대왕은요, 그때 당시에 성리학이 주류였죠. 불교는 말 그대로 표현하면 굉장히 무시가 되고 간과가 되는. 그런데 그 당시에 세종대왕께서는 전혀 불교에 대해서 어떠한 물리적인 부분이나 제도적인 부분에서 간섭이나 개입을 하지 않고 오히려 더 불교를 존중해 줬다고 합니다. 또한 인재를 고루 동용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뭐 대표적으로 알고 계신 분들, 뭐 장영실이라든가 뭐 이런 분들을 떠올렸을 때 어떤 생각이 듭니까? 정말 천하디 천한 사람들, 그 사람의 능력만을 보고 인재를 등용할 수 있는 그 개방성. 실제로 요즘 뭐 기업체에서 뭐 인재가 없다, 인재가 없다. 근데 죄송한 얘기지만 그 인재가 없다라는 게 학벌이라든가 어떤 스펙에 대한 중심으로 가 있지는 않은지 반문하고 싶습니다. 물론 쉽지 않죠. 그것들을 걸러내고 그것들에 대해서 올바른 어떤 스펙들을 찾아낸다는 게. 하지만 개방과 수용을 통해서 정말 다양한 스펙트럼을 통해서 인재를 선발한다라고 하면, 대표적인 게 스티브 잡스 대학 나왔습니까? 빌 게이츠 대학 나왔습니까? 대학 안 나왔습니다. 저는 그런 부분에서 대학을 나오고 안 나오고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그 스펙이라는 정말 인위적이고 제도적인 부분의 틀 속에서 바라보는 게 아니라 정말 그 사람의 내면을 바라봐서 등용할 수 있는 세종의 소통 리더십, 정말 중요한 화두가 되어야 된다 생각합니다. 네 번째, 대리와 위임의 소통입니다. 세종대왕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. 들음에서 믿음이 생기고 믿음에서 행동에 따른다. 끊임없이 경청하면서 끊임없이 대리와 위임하는 제2인자 소통을 하셨습니다. 권한을 분배하고 권력을 위임시킴으로 인해서 그 사람들에게 또 다른 성장을 시켰던 겁니다. 참고적으로 수령이라든가 지금으로 따지면 지자체로서 어떤 그 장수라든가 정말 그 권력자가 내려갈 때는 불러다 놓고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. 본인이 직접 내려가듯이 하듯이 해달라. 이 얘기는 본인이 왕이듯이 본인이 세종이듯이 정말 대리 어떤 그 정치를 해달라, 이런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. 세종의 소통 리더십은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. 마음을 얻어라. 마음을 얻는다는 거 쉽지 않습니다. 남자는 누구에서 목숨을 바치죠? 그렇습니다. 자신을 알아주는 사람에서 목숨을 바칩니다. 여자는 누구를 위해서 목숨을 바칩니까? 자기를 사랑해준 남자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죠. 결국은 조건과 상황으로 충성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. 그 사람의 마음이 익히고 그 마음을 산다라는 거, 그건 말 그대로 신뢰가 되고 사람의 중심이 되고 그리고 개방이 되고 수용이 되고 사과의 리더의 덕목이 됐을 때만이 올바른 소통 리더로서 저는 그것의 위대한 멘토가 세종이다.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